예. 6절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라. 그리고 너희는 다 지극히 높으신 아이들이라. 1절에 하늘에 있는 강한 자들 회중 신들이 주님과 함께 있었고 6절에 나오는 이들은 땅에 있는 천사들입니다. 대환란 때 이 땅에는 마귀에게 끌려 내려온 천사들, 지하에서 올라온 영적 존재들, 하늘에서 미가엘과 그의 천사들의 배에서 내려온 마귀와 그의 천사들이 있는데 그들을 일컬어 주님은 너희는 신들이라, 너희는 다 지극히 높으신 아이들이라, 하나님 아들들이라 불린다고요. 신들, 지극히 높으신 아이들은 천사들 표현한 일반적인 성경 어휘들입니다. 천사들은 하나님의 아들들로 불렸습니다. 욥기 1장 6절, 2장 1절, 38장 7절. 그렇죠? 모세와 아론, 아브라함, 욥, 다니엘조차 지극히 높으신 아이들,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린 적이 없습니다. 신들 중에 일부는 자신의 처소를 떠나 범죄했고 사람들의 딸들을 취해 결혼해서 거인들을 낳기도 했습니다. 천사들 중 일부는 이미 갇혀 있습니다. 천사들 중 일부는 앞으로 이 땅에 내려와 범죄합니다. 천사들은 본래 하나님의 군대고 하나님을 섬기는 영들이고 사역자들입니다. 이들은 주의 말씀을 듣지도 못한 자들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받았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알지도 깨닫지도 못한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욥기 4장 18절에 보라, 그분은 그분의 종들을 신뢰하지 아니하시며 그분의 천사들을 어리석음으로 인해 꾸짖으시거늘, 주님께서 그분의 천사들을 어리석음으로 인해 꾸짖으신다 하죠. 응? 주님께서 그분의 종들을 신뢰하지 않는다고요. 마귀도 주의 종이에요, 사실은. 주님의 일을 사실은. 천사들은 다 주의 종들이고 주님은 그분의 종들을 신뢰하지 않고 그분의 천사들을 어리석음으로 인해 꾸짖으시거늘, 성경에는 어리석다고 꾸짖음을 당한 천사들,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 범죄한 천사들, 마귀의 천사들, 파멸의 천사들, 또 악의 천사들, 악의 천사 나오죠. 우리 성경 재앙의 천사라고 번역했지만 악의 천사입니다. The angel of evil 이렇게 악의 천사도 있고요. 이런 천사들이 나오는데 어떤 천사들은 이미 어둠의 사슬로 묶인 채 갇혀 있습니다. 아직까지 갇혀 있지 않은 천사들의 운명이 어떻게 되느냐? 7절입니다. 지금 이 땅에서 설치고 있는 천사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둘째 하늘에서 설치고 있는 천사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나 너희는 사람들 같이 죽을 것이요 그리고 통치자들 중에 하나같이 쓰러지리라. 제가 이 구절 거 엄청 놀랐어요. 아, 신들도 죽는구나. 신들도 죽을 수 있구나 하는 거예요. 응? 그러나 너희는 사람들 같이 죽을 것이요. 사람들 같이 죽을 것이요 그랬죠. 그러니까 너희가 그럼 사람이야, 사람 아니에요? 사람이 아닌 거지. 사람이 아닌 거죠. 그리고 통치자 중에 하나 같이 쓰러지라. 그러니까 신들이요 지극히 높으신 아이들, 하나님의 아들들로 불린 이들이 사람들처럼 죽는다는 겁니다. 통치자 중에 하나같이 넘어집니다. 이미 노아의 홍수 때의 전례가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같이 죽었고 통치자들 중에 하나같이 넘어졌습니다. 대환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8절에 그 주께서 그분의 입의 영으로 그를 소멸시키시고 친히 오실 때의 광채로 그를 멸하시리라. 주님께서 입의 영으로 광채로 그를 멸하신다. 이 말씀에는 범죄한 천사들이라고 예외가 없습니다. 신들이라 불린 자들이나 사람들이나 죽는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주께서 이 땅에 오시면 그들은 다 죽는다고요. 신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이들이 이스라엘 통치자란 말은, 통치자들이란 말은 억지 해석입니다. 7절의 시작이 그러나, but, 그러나 나오죠. 그러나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들은 신들이지만 사람들처럼 죽을 것이다 이 말입니다. 신들인데 사람들같이 죽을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므로가 아니고 그러나, 그러나 사람이 사람들같이 죽는 것은 전혀 언급할 필요조차 없는 말이고요. 신들이 사람들같이 죽고 통치자들 중에 하나같이 넘어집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시제를 보십시오. 미래 시제로 되어 있죠. 죽었고가 아니라 죽었고 하면 이거 노아 홍수 때 이야기겠죠. 죽을 것이요 이랬죠. 그 예언이라고요. 과거 대홍수의 기사가 아니라 대환란 때 이들이 주의 입에서 나오는 칼, 소멸하는 불로 죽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악을 행하며 통치자로 활동했던 천사들은 모두 사람들처럼 죽임을 당합니다. 계시록 19장 19절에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그 땅의 왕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함께 모여 말 타신 분과 그의 군대를 대적하여 전쟁을 하더라. 이 전쟁에서 그들은 사람들같이 죽게 될 것이고 통치자들 중에 하나같이 쓰러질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처럼 죽는다고요. 계시록 19장 21절 그 남은 자들은 말 타신 분의 칼 곧 그분의 입에서 나온 칼로 죽임을 당하니 모든 날짐승이 그들의 살로 배를 채우더라 했습니다. 신들이 사람들처럼 죽임을 당하고 쓰러지는 장면입니다. 예레미야 10장 11절 하늘과 땅을 만들지 아니한 신들 곧 그들은 땅과 이 하늘들 아래서 멸망하리라. 멸망하리라. 이게 뭐 perish 이게 뭐예요? 예, 죽는다고요. 그 하늘들과 땅을 만들지 않은 신들은 뭐라고요? 그들은 땅과 이 하늘들 아래서 멸망하리라. 멸망하리라. 신들도 멸망하고 죽는구나. 이게 나온 거죠. 8절입니다. 일어나소서 하나님이여 땅을 심판하소서. 이는 주께서 모든 민족들을 상속할 것이기 때문이라. 2절에서 셀라와 더불어 다시 한번 시점이 나오죠. 이 구절은 지상 재림 때 사건을 말합니다. 일어나소서, 주님한테 일어나소서, 깨어나소서 한 건 다 재림이에요. 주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모든 민족들을 상속하시는 것은 대환란이 끝나면서 천년왕국 때의 이야기입니다. 주께서 일어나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모든 민족들을 상속하십니다. 시편 82편이 대환란 때와 주의 재림에 관련된 예언의 말씀임을 이해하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많이들은 과거 이스라엘 통치자들이 백성들에게 행했던 압제 정도로만 이해함으로 진리를 다 놓쳐버리고 맙니다. 강한 자들, 신들, 지극히 높으신 분의 아이들과 같은 말씀들이 천사들을 지칭하는 어휘이고 대언의 말씀이란 사실 자체를 고의적 무지예요. 일부러 눈 감아버린 겁니다. 우린 진리를 기록된 대로 말씀에서 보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말씀을 말씀으로 비교해서 본문의 뜻을 정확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정확한 해석이에요. 이거는 분명하고 정확한 해석입니다. 쉽고 단순한 해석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하나님 아들로 이 땅에 나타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때 하나님 아들로 나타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죄를 범했던 천사들, 우리는 천사들을 심판할 겁니다. 너희가 천사들을 심판할 줄 알지 못하느냐. 그게 고린도전서 6장 3절이죠. 우리가 무슨 죄로 천사를 심판해요? 우리가 하나님 아들로 나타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같은 형상과 예수님 하나님 아들 같은 형상이 되기 때문에 천사들을 심판하는 겁니다. 그게 고린도전서 6장 3절인데 이것은 문자적인 말씀이지 상징이나 비유가 아닙니다. 크리스천의 신분과 지위는 천사들보다 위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천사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상속자가 될 자들을 섬기도록 보내진 영들이다 그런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천사를 심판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편 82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신들에 대해서 천사들, 영들, 신들, 신들, 영들, 천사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정보가 다른 데 잘 없어요. 시편 82편이 가장 상세하게 분명하게 아주 짧은 시편인데 굉장히 임팩트 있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여기서 배울 게 참 많아요. 시편 82편은 8절밖에 안 되는데 자 읽어보면 놀라운 역사와 예언이 함께 담겨 있는 그런 시편입니다. 잘 보시고 충분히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강한 자들 회중, 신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너희는 신들이라 지극히 높으신 아이들이라 이럴 때 이게 뭔지 그 아담이 그렇게 되고 싶어 했던 신들 있죠. 아담은 신이 되고 싶었죠. 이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범죄했던데 그 신들이 별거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처럼 죽는다고요. 범죄한 천사들, 범죄한 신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타락한 천사들, 타락한 영들, 신들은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된다고. 그 하나님의 아들. 그렇게 돼야지 되는 거지. 다른 방법으로 예를 들어 우리가 신들의 수준, 마블 영화에 나오는 그런 <laughs> 그런 슈퍼맨이 된다든가 superhuman 또는 그런 존재의 초능력자가 된다는 게 대단한 것 같죠. 그냥 사람들 같이 죽습니다. 뭐 한 세상 잘 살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됐다 치더라도 그냥 사람들처럼 죽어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돼야 되는 건 뭐가 돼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돼야 된다고.